몹과 식물이 쏟아집니다. 돼지 나왔죠? 소 나왔죠? 다음은 뭐겠어요? 당연히 닭입니다. 봄 업데이트 시리즈! 이번 업데이트도 한번 볼까요? 이십오 년 여섯 번째 주 업데이트입니다. 무엇이 먼저인가? 차가운 닭인가? 파란 달걀인가? 마인크래프트 제작진은 이런 답을 내놨습니다. 동시에 출시한다. 그럼 닭 먼저? 아, 아니 달걀 먼저? 여기는 추운 biome, 저기 냉대소가 보이죠? 자, 그럼 여기에도 당연히 새로운 닭이 생겼을 텐데요. 닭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볼까요? 오, 저기 보이네요. 바로 냉대닭입니다. 냉대돼지나 소처럼 털이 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잠깐만, 이거 꽁지 아니에요? 원래 닭은 꽁지가 없습니다. 근데 꽁지가 생겼네요. 벼슬도 있고요. 굳이 보자면 약간 오골계 같은 느낌 아닐까 싶네요. 냉대닭은 이렇게 추운 biome에 나옵니다. 오, 여기는 사바나 중에서도 굉장히 특이한 지형의 사바나인데요. 어? 저기 풀숲에 숨은 저 주황색 몹 보이시나요? 바로 열대닭입니다. 초원 biome이랑 섞여 있어서 일반 닭이랑 열대닭이 같이 스폰됐네요. 음, 바로 옆에 일반 닭이 있으니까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열대동물인 만큼 털이 없고요. 매끈하게 생겼죠? 그리고 냉대닭에게 있는 꽁지도 없습니다. 근데 이 새끼 닭이 얘가 엄마인 줄 아나 봐요. 졸졸 따라다닌다. 네 엄마 저기 있어. 열대닭은 이런 따뜻한 biome에 나옵니다. 전 처음엔 이 닭이 그냥 열대돼지나 뭐 열대소랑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런 색깔로 나왔겠거니 했거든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미 한번 구운 치킨 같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죠? 열대닭이랑 냉대닭이 같이 만나면 어떤 닭이 나올까? 한번 먹여보면 나와라. 아! 열대닭이 나왔네요. 네, 요것도 랜덤입니다. 닭이 있으니까 당연히 달걀도 있어야겠죠? 어? 아, 방금 막 열대닭이 알을 낳았네요. 그렇습니다. 열대닭과 냉대닭은 일반 닭과 다른 달걀을 낳습니다. 냉대닭이 낳는 파란 달걀, 열대닭이 낳는 갈색 달걀. 갈색 달걀과 파란색 달걀은 서로 패턴도 다르게 찍혀있네요. 닭은 달걀이 주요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렇게 종류 따라서 알이 나왔네요. 아, 근데 이 닭들만 보니까 뭔가 좀 심심하지 않아요? 이 치킨 조키를 빼놓고 설명할 수가 없죠. 치킨 조키도 모두 나왔습니다. 약간 좀비가 패셔너블해진 느낌이랄까? 일단 냉대 닭조키는 뭔가 만만해 보이지 않네요. 이 갈색, 파란색 달걀로도 케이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당연히 만들 수 있습니다. 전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사막에도 식물이 새로운 게 하나쯤 들어올 때가 되지 않았나? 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셋이에요. 먼저 선인장 꽃부터 보겠습니다. 이름답게 당연히 선인장 위에 피는데요. 선인장을 키우려면 참고해야 할 정보! 한 블록에서 두 블록 사이의 선인장에는 필 확률이 십 퍼센트, 그리고 세 블록 이상 선인장 위에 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선인장이 피려면 네 면이 모두 비어 있어야 합니다. 나오는 biome은 선인장 나오는 biome이랑 똑같이 사막이랑 악지고요. 어떤 도구로도 캘 수 있습니다.
맨손으로도 캘 수 있죠. 선인장꽃은 독특하게도 그냥 아무 블록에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유리 위에도 설치할 수 있고 담장 위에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마크 패치 노트 상으로는 블록 상단에 지지대가 있으면 설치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다른 꽃들은 흙에 설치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는 경우가 있는데 선인장꽃은 설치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서 인테리어로 쓰기 좋겠어요. 그럼 꽃이 아닌 거 아니야? 아닙니다. 벌이 다른 꽃과 똑같이 취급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화분도 묻히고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비료통을 채웁니다. 소리도 나왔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설치할 때, 캘 때, 아이템이랑 같이 소리가 바로 나오다니 개발진들이 꽤 신경을 많이 썼나 본데요. 제작대에 넣으면 분홍색 염료가 됩니다. 선인장 꽃 때문에 선인장 공장에 뭔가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실험해봤는데요. 선인장이 바로 옆에 블록이 있으면 저절로 아이템화되는 성질을 활용해서 만든 선인장 공장! 이십오 더블유 공육, 그러니까 일 점 이십일 점 오 버전에서도 문제없이 잘 되죠? 근데 선인장 꽃은 안 나오나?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울타리를 한 칸 더 높여봤는데 확실히 선인장 꽃은 주위 네 칸이 비어야 한다는 조건이 맞지 않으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옵저버를 위에 두었더니 작동하는 듯 했지만 선인장 바로 위에 꽃이 나오는 경우는 또 고장나더라고요. 피스톤이 두 번 앞으로 가는 double extender를 써서 고쳐야겠더라고요. 진짜 생각나는 대로 만들었더니 옵저버로 떡칠하게 됐는데 일단 잘 되긴 하고요. 슬래시 게임 룰로 선인장 자라는 속도를 이백 배 빨리 했는데도 희한하게 고장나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듯 선인장은 일 단계에서 거의 꽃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쭉 기다렸는데 오, 방금 꽃 두 개 나온 거 보셨죠? 여기에서 잠깐 집계를 해봤더니 선인장 오십 개에 꽃 두 개! 음, 방금 이백 배 배속 걸어서 일 분 했으니까 대충 계산해서 이백 분에 꽃 두 개, 곧 백 분에 꽃 하나 얻는 식이네요. 이 공장도 짓긴 쉬운데 다음엔 옵저버를 덜 써서 만들어 봐야겠어요. 다음은 꽃과 함께 나온 마른 풀입니다. 짧은 마른 풀과 긴 마른 풀이 나왔죠. 죽은 덤불같이 흙, 모래, 테라코타에 모두 심을 수 있습니다. 꼭 가위로 캐거나 꼭 실크터치가 있는 도구로 캐야 하죠. 그냥 손으로 캐면 없어지고 맙니다. 뼈가루를 주면 이렇게 주변에 짧은 마른 풀이 납니다. 짧은 마른 풀 해주면은 긴 마른 풀이 되고요. 양은 풀과 똑같이 마른 풀을 먹고요. <laughs> 방금 금방 사라졌지만 마른 풀을 연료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이 세 식물은 모두 같은 바이옴 사막과 악지에 나옵니다. 그래서 바뀐 사막 풍경을 구경해보면 확실히 달라진 걸 볼 수 있어요. 다양한 식생이 추가되다 보니까 확실히 보는 맛이 있네요. 선인장꽃은 생각보다 생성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죽은 풀은 따로따로 사막 전역에 퍼져 있는데 마른 풀은 여기저기 뭉쳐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식물들 업데이트된 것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낙엽! 이제 아무 블록 위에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전에 나왔을 땐 무조건 잔디 블록 위에 있어야 했거든요. 이제 유리를 포함해서 모든 풀블록 위에 설치할 수 있고요. 심지어 울타리나 피뢰침 위에도 되네요. 이건 아마 다음에 수정될 것 같네요. 두 번째, 반딧불이 덤불에 소리가 추가됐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생김새답게 가을에 어울리는 풀벌레 소리네요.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번에 좀 재밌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덤불이 나왔죠? 근데 이 덤불이 왜 죽은 덤불보다 더 작냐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궁금했죠. 과연 마른 풀은 어떨까? 요게 짧은 마른 풀이고요. 오, 이건 짧은 풀입니다. 마르니까 당연히 부피가 줄어든 거죠? 과연 이 덤불 논란을 의식한 걸까요? 그렇다면 긴 풀은? 오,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이번 업데이트를 지켜보다 보니까 갑자기 오 년 전 이벤트가 생각나는데요. 오 년 전 이천십구 마인콘에서 투표로 일 등인 biome을 업데이트해주겠다는 biome 투표가 있었고, 그때 후보군에 악쥐가 있었는데요. 바람에 날아다니는 회전초가 있었고 꽃 선인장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때 산이 투표에 일 등을 해서 마크 세계가 높이 이백오십육에서 삼백팔십사로 위아래로 확장이 되고 멋진 산들이 나타났잖아요. 근데 오 년이 지나서 이번에 선인장 꽃이 업데이트된 건데, 잠깐, 악쥐에 이미 풀은 두 종류나 새로 생겼고 설마 다음 동물은 대머리 독수리 아닌가 싶은데요. 음, 아주 흥미롭군요. 아니면 마크 기본 동물인 양이 업데이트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동물이 새로운 종이 나오면 좋겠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